자, 이번엔 3번 삼각스텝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등 뒤로 손을 바꾸기. 남성 좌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다섯, 여섯. 홀드해서 한 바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리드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홀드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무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른 방향에서 삼각스텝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비켜준 상태에서 좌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홀드해서 한 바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안고 돌기. 자, 여기서 안고 돌기 할 때 손을 잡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시작. 손을 잡고 이렇게 도는 방법과, 그리고 시작. 그대로 등에서 홀드한 채로 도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걸 사용해도 관계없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이제 바로 그냥 편안하게 같이 안고 도는 동작을 선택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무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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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엔 3번.
삼각 스텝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등 뒤로 손을 바꾸기. 남성 좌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다섯, 여섯. 홀드해서 한 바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리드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홀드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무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른 방향에서 삼각 스텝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비켜준 상태에서 좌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홀드해서 한 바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안고 돌기. 자, 여기서 안고 돌기 할 때 손을 잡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시작. 손을 잡고 이렇게 도는 방법과, 그리고 시작. 그대로 등에서 홀드한 채로 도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걸 사용해도 관계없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이제 바로 그냥 편안하게 같이 안고 도는 동작을 선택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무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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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